나라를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시대를 풀어낼 힘이 없었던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모든 것이 불투명한 우리의 오늘과 내일을 불쌍히 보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길을 내어주시며 이 나라 이 백성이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하소서. 아멘. 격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안보 상황과 국제 정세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바른 판단과 결정을 하게 하소서. 여야가 정쟁을 멈추고 한 마음으로 위기 상황에 대처하게 하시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외교, 교육, 가정, 종교 모든 영역에 준비된 그 사람들을 세워주소서. 아멘. 우리나라가 기업하기에 좋은 나라가 되게 하소서. 위축된 기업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탁월한 기술과 전략과 법적 장치가 정비되게 하시고 세계 1등 기업이 많아지게 하소서. 중소기업이 주요 첨단 산업 분야에서 미래 신산업의 주역으로 성장하며 대출 연체와 최저임금으로 힘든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에게 살 길이 열리게 하소서. 아멘. 각 곳에서 지방 소멸의 조짐을 보이는데 실효성 있는 대책으로 지방 소멸을 막아내게 하소서. 기업 유치와 양질의 일자리 마련, 신혼부부와 청년 지원 및 육아 지원 시스템 마련, 정부 지방자치단체의 현실적인 생존 전략으로 지방 인구 감소와 수도권으로 유출되는 청년층을 지키게 하소서. 아멘. 필수 의료 분야가 줄고 지방 의료가 낙후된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 문제가 속히 해결되게 하소서. 정부와 의료계의 갈등이 타협점을 찾아 의대생과 전공의가 복귀하고 진료 공백 없는 의료 시스템으로 환자들의 생명을 보호하게 하소서. 아멘. 우리 사회에서 가족 해체 관련 법안, 생명을 파괴할 수 있는 법안, 표현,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법안들이 막아지게 하소서. 기존 법률 개정으로 실질적인 차별금지법 효력을 발휘하는 반기독교적인 악법의 입법 시도를 막아내고 공의로운 대한민국을 세워가게 하소서. 아멘. 남북을 적대적 두 국가로 규정하며 북한을 요새화하려는 김정은 정권의 억지와 위협 앞에 대통령과 육해공 우리 군과 온 국민이 경각심을 갖고 철통 같은 안보로 나라를 지키게 하소서. 우리 군의 힘을 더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대한민국의 하늘과 땅과 바다와 지하를 보호해 주소서. 아멘.
일상을 파고드는 마약 범죄와 각종 중독, 딥페이크, 성범죄, 혐오범죄, 보이스피싱, 스미싱 등의 신종 사기 폐해와 중독으로부터 우리 사회를 지켜주소서. 온 국민이 각종 중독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타인을 존중하는 건강한 문화를 만들어가게 하소서. 아멘. K-팝, 푸드, 반도체, 방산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것이 세계의 중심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상상하지도 못한 이러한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K 물결을 타고 거룩한 문화, 생명의 복음이 세계 구석구석까지 힘있게 전파되게 하소서. 아멘. 북한은 남북의 모든 길을 끊었지만 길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 오랫동안 중단된 남북 이산가족 교류가 상봉의 정례화와 규모 확대, 화상 만남과 서신 교환 등으로 회복되게 하소서. 다양한 인도적 지원 속에 눈물 짓는 고령의 이산가족들이 하루속히 상봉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북한을 위한 기도. 그들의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불의한 자를 멸하시고 학대하는 정권을 폐하여 주소서. 공의를 이루시고 주만이 온 세계의 지존자이심을 알게 하소서. 오직 주의 선하심을 의지하오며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아멘. 차기 미국 행정부를 향해 핵 보유국임을 정치적으로 승인받아 새로운 핵 협상 지위를 인정받겠다는 의도로 고농축 우라늄 제조시설을 공개한 북한의 모든 전략이 무력화되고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압록강 유역의 홍수로 탈북 방지 구조물이 사라졌고 굶주린 청년 30만 명을 강제 노역으로 수해 복구에 동원했습니다. 이 재난을 통해 자유의 통로가 만들어지고 복음과 양식과 사랑이 전해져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북한이 사회 모든 영역에서 대한민국을 적국으로 인식하도록 지침을 내리고 통일 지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체제 유지를 위한 김정은 혁명사상, 선전학습과 우상화 신격화로 세뇌 교육을 당하는 학생들과 주민들이 자유와 통일에 대한 가치에 눈뜨고 자유민주주의 복음 통일을 갈망하게 하소서. 아멘.
압록강 수해로 미사일과 탄약을 생산하는 자강도 군수산업단지가 침수되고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지만 군사시설의 외부 노출을 우려해 숨기고 있습니다. 수재민들에게 필요한 식량을 공급하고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취약 주민들의 피해를 근본적으로 돌보는 올바른 정권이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 탈동독인이 신앙 안에서 구원받고 진리를 고향에 전파함으로 동독 사람들의 의식을 깨우는 촉진제가 되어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것 같이 오직 진리로 분단된 북한 주민들을 자유케 하소서. 북한 주민들의 부르짖음과 저항으로 38선의 철조망이 무너지게 하소서. 아멘. 탈북 지원을 하는 선교사들과 브로커들에게 간첩 누명을 씌우는 중국의 반간첩법이 폐지되고 인신매매, 음란 화상 채팅 사업, 대북 송금 및 브로커 비용 강탈로 돈을 버는 중국 공안들의 만행을 막아주소서. 아멘. 처참한 인권 유린이 일어나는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와 구금시설이 폐쇄되고 억류된 김정욱, 김국기, 최춘길, 고현철, 김원호, 함진우 선교사와 장문석 집사의 생사와 행방이 확인되어 즉시 귀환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탈북민 교회 안에 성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의 회복이 있게 하시고 복음 통일의 초석을 다질 사명자로 살게 하소서. 북한 땅의 신앙의 자유가 선포되기까지 한국교회의 기도가 계속되게 하소서. 아멘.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소망의 인내와 믿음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성령님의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소서. 아멘. 한국교회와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내 백성에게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구별을 가르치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게 할 것이며. 아멘. 한국교회의 민족의 죄악을 날수대로 짊어졌던 에스겔의 마음을 주셔서 나라와 민족의 죄악을 품고 눈물로 기도하게 하소서. 마음을 찢고 삶을 돌이키는 참된 회개가 통곡의 강물 되어 한국교회를 덮게 하시고 새로운 교회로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을 떠나 내가 하나님 되고 주인 되어 살아온 것으로 인해 가슴을 치는 통절한 회개가 한국교회에 임하게 하소서. 온통 자신에게 향했던 관심과 영광을 주인이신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절체절명의 한국교회가 살아나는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소서. 아멘.
한국교회의 말씀 선포와 목회가 바른 신학의 근거 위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가감없는 진리의 말씀 터 위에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재하시는 한국교회 되게 하시고 직통 계시와 신비 체험으로 약한 자들을 조종하며 가정을 무너뜨리고 세상과 단절시키는 이들을 분별하게 하소서. 아멘. 문화와 문학이라는 이름으로 영혼들을 미혹하는 이때 한국교회가 깨어 문화전쟁을 선포하게 하소서. 성도들은 성경의 관점으로 이 시대의 문화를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상적 가치관과 세계관의 영향력을 거절하게 하소서. 아멘. 각 교회 하반기 사역이 아름답게 마무리되게 하시고 2025년 사역을 계획하고 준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교회마다 가야 할 길을 정확히 아는 하늘의 지혜와 전략을 다운로드 받게 하소서. 아멘. 수도권이 아닌 지방에서는 부교역자를 청빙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세상의 성공 방식을 힘으로 삼는 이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라고 했던 선진들의 목숨을 거는 영성과 헌신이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저출산과 고령화의 사회 문제와 맥락을 같이하여 한국 기독교 인구 또한 2030 세대는 줄고 노년 교인이 비중이 늘고 있습니다. 수고한 어른 세대를 격려해 주시고 영성과 지혜와 받은 은사와 경험을 살려 끝까지 아름답게 주님을 섬기는 어른 세대 되게 하소서. 아멘. 차세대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신학생들을 보호해 주소서. 무엇보다 예수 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진리를 분별하며 학문적 깊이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심장과 긍휼로 성도들을 돌아보는 주님의 성품을 있게 하소서. 신학대학교의 총장님과 운영진 교수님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한국교회 목회자들의 영이 주님으로만 가득하게 하소서. 한마음 한 시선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게 하시고 성도들이 거룩한 것과 정한 것을 분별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날 대한민국이 K문화로 세계의 위상을 떨치는 풍요 속에 오히려 동성애, 낙태, 마약이 만연한 나라가 되고 교회도 인본주의와 세속주의의 유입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순교 신앙을 본받아 성결과 거룩으로 견고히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 모리아 교회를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박상철 담임 목사님의 영혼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의 두루마기로 덮어주시옵소서. 안식월 동안 참된 안식으로 회복이 있게 하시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하나님의 크신 뜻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주시옵소서. 모리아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시고 붙드셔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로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더 연합하게 하시고 함께하는 사역자와 교회 가운데 크신 은혜의 기쁨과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강홍남, 조정래, 장순선, 지점선, 이자영, 박미숙, 조영희, 박건, 김영건, 박성희, 박지영, 강성목, 김경남, 김예진, 이우경 교사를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으로 맡은 직분 감당하게 하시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교사가 되게 하시며 예수님을 사랑함이 모든 섬김의 이유가 되어 주님을 따름으로 치러야 할 대가 지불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향해 믿음의 손을 들 때 더 깊고 넓은 하나님의 세계로 이끄시는 주님을 앙모하는 자가 되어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게 하소서. 아멘. 정봉, 김연우, 문수환, 권민, 이연채, 조유아, 문지민, 이승민, 최시원, 윤리나, 양정우, 이승현, 김민규, 황유정, 박서연, 최재원, 송서아, 윤로아, 이승민, 이승남, 이류환, 박한결, 김송주, 김태율, 권진, 황유환, 고은유, 김민관, 조유리, 김민선, 이하율, 김혜원, 박예지, 박시우, 김도경, 박환희, 이준서, 권은찬, 김태원, 서재현, 김재민, 이하민, 정한별, 박현우, 이동희, 고요한, 황진우, 김주원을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자가 되게 하시며 기도함으로 신령한 것을 사모하여 크고 비밀한 일을 보는 자가 되게 하시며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의 그루터기 같은 자, 남은 자, 우는 자들로 세워주시고 일으켜 주소서. 아멘. 고3 김주원, 황진우, 이동희, 고요한, 박현우, 김도경, 박시우, 박환희 수험생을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요셉, 다니엘, 모르드개 인생에 행하신 것처럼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역전을 허락하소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개인의 삶과 기도하는 모든 영역의 바람을 바꾸시고 이 시대의 홍해를 가르시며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이소서. 중보기도로 모일 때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임재하시며 강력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소서. 예수 그 이름을 부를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만지시고 고치시며 일으켜 세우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소서. 이 아이들의 인생의 길을 미리 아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예배하신 하나님, 공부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집중력 있게 공부할 수 있게 힘을 주시옵소서. 앞으로 진로의 방향과 선택의 길에서 발걸음이 어디에 있든지 생명의 길로, 구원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